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비도 안 오고 날씨 시원시원하고 너무나도 좋죠. 지금부터 제가 2023년 부천 가을꽃 전시회 개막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라고 외치면 박수와 환호성 한번 부탁드립니다. 준비되셨을까요? 소리 작은데요. 준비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지금부터 2023 부천 가을꽃 전시회 개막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뜻깊은 행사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노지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올해 50주년 시승격을 맞아서 봄에도 식수 행사를 진행했는데 이제는 부천시가 제2의 고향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애정이 넘치는 마음으로 오늘 행사에 함께하게 됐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날이잖아요. 가족과 함께 오신 분들도 있고 친구, 연인 오늘 함께 해주셨는데요. 같이 즐기시는 자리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쪽 보면서 오른쪽 보면서 오늘 파이팅 합시다 한번 외쳐주시고요. 왼쪽 보면서도 파이팅 합시다. 좋습니다. 오늘 보니까 우리 꼬마 아이들부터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까지 정말 남녀노소가 함께해 주셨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시승격 50주년을 맞아서 이 가을꽃 전시회 개막식 행사도 처음으로 진행하게 됐어요. 그래서 더욱더 뜻깊은 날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먼저 빛나는 부천 50주년을 맞이해서 시 양묘장에서 직접 생산한 꽃으로 조성한 가을꽃 전시회 개막 행사에 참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는데요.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조용익 부천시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장님께서 바쁜 시정 일정 중에도 오늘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국회의원분들 참석해 주셨는데요. 곳곳에 위치해 계시기 때문에 인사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부천시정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서영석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정당별 당협위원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 부천시을 서영석 당협위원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경기도의회 의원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시민의 중심 행사 진행을 위해 일괄 소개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릴 텐데요. 황진희 교육기획위원장님 함께해 주셨고요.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재영 도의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유경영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마찬가지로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시의원님들을 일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호명하겠습니다. 양정숙 의회 운영위원장님, 박순희 도시교통위원장님, 그리고 윤단비 예산결산특별위원장님, 박혜숙 윤리특별위원장님, 김건 국민의힘 당대표님, 김병전 시의원님, 그리고 김미자 시의원님, 최은경 시의원님, 장혜영 시의원님, 장성철 시의원님, 그리고 손준기 시의원님, 최초은 시의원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외에도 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소개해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유정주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김성용 사무국장님 함께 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주인공을 소개해드려야 되겠죠. 가을꽃 전시회 개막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부천 시민을 대표하는 여러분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환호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정말 이 주말 시간에 가족과 함께 시간 보내는 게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해주신 여러분 덕분에 이 자리가 더욱더 빛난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막 행사는 간단한 인사 말씀 후에 다 함께 시승격 50주년 축하 화단을 조성하고요. 기념 촬영을 하는 순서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할 텐데요. 국민의례는 야외 여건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특별하게 소개를 해드려야 될 텐데요. 배우계에는 조인성이 있고요. 축구계에는 조규성이 있고요. 시장계에는 조용익이 있습니다. 멋진 조용익 시장님 무대로 모십니다.
우리 사회자가 오늘따라 더 이렇게 멋있어 보입니다. <laughs> 우리 시민 여러분, 특히 우리 아이들이 함께해 주셔서 환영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을 기념해서 멋지게 인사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이어서 부천시을 더불어민주당 설훈 국회의원님 함께해 주셨는데요. 축사 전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이 이쁘죠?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네, 오늘따라 벽이 느껴지십니다. 바로 완벽한 의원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멋진 축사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축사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천시 정 더불어민주당 서영석 국회의원님께서 축사 준비해 주셨습니다. 박수로 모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시민 여러분. 아름다운 가을날 됐으면 좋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서영석 의원님께서 또 멋지게 축사 전해주셨습니다. 또 다른 분들께서도 오늘 함께해 주셨지만 시간 관계상 오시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또 다음 순서를 진행해 볼 텐데 오늘 어린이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웃고 있는 친구도 있는데 좀 인상을 찌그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앞에 뭐가 있을까요? 케이크가 있어요. 케이크는 어떤 날 부는 거예요? 생일이에요. 그래서 부천시가 올해 50번째 생일을 맞았거든요, 친구들. 자, 그러면 생일날에는 소원을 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부천시라고 외치면 우리 어린이 친구들 사랑해 한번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사랑해 외쳐주세요. 부천시 사랑해. 아, 우리 또 부천시의 미래들이 사랑해라고 멋지게 외쳐줬습니다. 하이라이트인 정원 만들기 행사를 진행할 텐데요. 자리가 넓지가 않기 때문에 여러분 다치지 않도록 질서정연하게 움직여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장님과 내빈분들 그리고 시민 여러분과 모두가 함께 시승격 50주년 축하 화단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참가자분들은 미리 안내해드린 자리로 이동해 주시면 되겠고요. 시장님과 내빈분들께서도 사이사이에 마련된 자리로 지금부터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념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신다고 합니다. 다 함께 케이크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분들 참석하신 가족분들께서는 케이크 앞에 모여주시고요. 직원분들께서는 잘 서실 수 있도록 자리 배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기념사진 촬영 진행하겠습니다. 자리가 협소하니 잘 서주실 수 있도록 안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이사이 얼굴 나올 수 있도록 서주시고요. 앞에 있는 분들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면 모두 다 함께 사진이 잘 나올 듯 합니다.